안녕하세요. 가민가람입니다. 오늘의 드라마는 도깨비입니다. 제목부터 설레는 드라마인 만큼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의 물리학. 질량의 크기는 부피와 비례하지 않는다. 제비꽃같이 조그마한 그 계집애가, 꽃잎같이 하늘거리는 그 계집애가 지구보다 더 큰 질량으로 나를 끌어당긴다. 순간 나는 뉴턴의 사과처럼 사정없이 그녀에게로 굴러떨어졌다. 쿵 소리를 내며, 쿵쿵 소리를 내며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운동을 계속하였다. 첫사랑이었다. 어떠신가요? 방금 들려드린 건 드라마 도깨비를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알 법한 사랑의 물리학이라는 시집인데요. 공유 배우님의 낭송으로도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. 한 번쯤은 볼 법한 드라마 도깨비였습니다. 지금까지 가민가람과 데일리 보이스 다이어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